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따라 머리가 왜 이러냐 이거. 머리가 지금 말, 마, 머리를 말리지를 않아서 좀 이상한데, 아무튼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뭐냐면 좋아 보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나빠 보인다고 다 나쁜 게 아니다 라는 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말을 하게 된 그 motivation이 된 그 영상은 창플이라는 <laughs> 영상인데, 그분이 이제 장사꾼, 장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분의 그 유튜브를 보고 인사이트를 많이 얻거든요. 근데 그 사람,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큰 카페를 하는데, 위례 신도시에서 지하에서 큰 카페를 하는데 진짜 예쁘게 만들고 엄청나게 크고 그래가지고 또 이분이 또 한 십만 유튜버이다 보니까 또 이분이 십만 유튜버고 이러니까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또 그 카페를 많이 오고 그래서 이제 잘 됐답니다. 뭐가 생기기 전까진, 코로나가 생기기 전까진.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이게 다 테이크아웃이고 뭐 어디를 그 나갈 수가 없고 뭐 어, 어느 장소를 갈 수가 없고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이런 카페나 음식점 종사자들은 코로나만 지나면 옛날 그때로 다시 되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만 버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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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렇게 뚝심 있게 이렇게, 어, 살아간, 살아갔대요. 그런데 이 창플님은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코로나가 끝난다고 해도 옛날 그대로가 될까를 생각을 해봤다는 거예요. 어, 뭐 재택근무를 하고 뭐 이런 사람들, 뭐 재택근무 맛을 들여, 어, 들여보니까 재택으로 해도, 어, 된다는 걸, 어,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도 능력 있고 이런 사람들은 주 이 회는 재택근무를 한다, 뭐 이런, 어, 또 이런 사람들도 많고, 또 코로나가 터져서, 어, 어디를 못 가, 카페를 못 가. 어, 그럼 집에서 커피를 마셔야 되잖아. 그러니까 또 집에다가 커피 머신 아주 좋은 거 막 몇백만 원짜리 사놓고, 아니면 좋은 것도 뭐 커피 제품 사놓고 이러면서 집에서도 이제 즐겨 보니까 꼭 카페를 안 가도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창플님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가 끝난다고 해서 집에다가 다 그런 거 사놓은 사람들이, 어, 정말 코로나가 끝나면 물밀듯이 카페로 음식점으로 갈까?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이분이 뭘 생각을 했냐면 카페, 이 카페를 파는 거에 중점을 뒀답니다. 그러니까 카페가 잘 되게 만드는 거에 중점을 둔 게 아니라 카페를 팔려는 데 중점을 뒀대요. 그래서 이분이 한 일이 뭐냐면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은 매일 그 카페를 오니까 그 카페가 뭐 이렇게 신기할 것도 없고 뭐도 없고 뭐 자기 인스타에 그 카페를 막 올릴 것도 없고 맨날 오던 곳 오니까. 그래서 동네 사람들보다는 멀리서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예, 멀리서 한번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훨씬 더 잘 해줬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그 사람들은 멀리서 왔으니까 한 번 와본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는 이러, 이렇게 좋은 곳에 가봤다. 그러니까는 한 번 온 사람들이 좀 잘해주니까 막 인스타에 막 올려. 막 주인도 너무 좋고 막 또 자기가 또 대접을 받은 그런 게 있으니까 또 말도 잘 해서 막 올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작 카페는 어, 코로나 때문에 잘 안 됐는데 이 온라인 세상에서는 정말 잘 되고 좋은 것처럼 이게 포장이 됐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요, 이분이 권리금도 많이 받고 넉넉하게 받고 이렇게 해서 이것을 잘 팔았답니다. 그 카페를 인수를 한 사람은 누가 인수를 했을까요? 어, 선수 대 선수로 선, 어, 어, 그 사람 역시도 정말 이렇게 막, 어, 선수 같은 그런 사람이 권리금을 줘도 나는 이것을 대박을, 어, 칠, 치게 만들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카페를 인수를 하, 했으면 그나마 잘 된 일이지만 그냥 겉만 보고, 겉만 보고 인스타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모습만 보고 아니면 창플님의 그 인기 그런 것만 보고 만약에 어, 열심히 평생 돈을 모아서 어, 그런 아마추어가 만약에 그 카페를 인수를 했다면 앞으로 그 카페가 잘 될 수 있을까요? 어, 이런 걸, 그러니까는 그 창플님은 그걸, 그걸 팔아먹는 이제 카페 주인에게, 어, 팁이 되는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을 인수해서 들어오는 사람, 사람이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는? 그러면서 이게 학원과 매치가 되면서 혹시 학원도 이러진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학원 하는 분들이, 어, 부자 동네, 돈 많고 부자 동네, 매너 있고 그런 데서 이제, 어, 학원을 오픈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처럼 좀 막 엄마들이 돈을 안 내거나 아니면 돈이 없어서 막 반을, 반 이상을 깎아 주다시피, 아니 계속 밀리니까 나중에는 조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계속 애는 나오는데 계속 밀리니까 어떻게 가. 그렇다고 그걸 다 낼 수도 없는 처지라는 걸 뻔히 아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율이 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저 역시도 아, 부자 동네 가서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이런 돈 때문에 이런 거는 정말 이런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텐데. 그런 생각을 저도 간혹가다 하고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짜증이 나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그런 걸 제외하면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은 없다. 왜냐하면 이 선생님 일단 나에게 길이 들여졌고, 이 선생님한테 배우니까 정말 어, 성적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저는 뭐 매달 무슨 뭐 부모님들하고 상담 전화며 뭐며 그런 거 전혀 안 합니다. 그리고 이십 일 이상 수업일이 되면 내가 쉬고 싶을 때 언제나 공지 한번 올려서 쉰다고 그러고 며칠 며칠 쉰다고 그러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누가 뭐 컴플레인을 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돈만 빼놓으면 그런 게 저한테는, 어린 아이를 키우는 저한테는 너무나 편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동네가 저한테 맞는 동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무튼 그런 돈 많고 원비 세고 이런 데를 어, 가고 싶죠? 가서 오픈을 했을 때 잘 생각을 해봐. 선생님보다 훨씬 잘난 강사들이 진짜 줄지어, 줄지어서 오픈을 하는 동네가 그 동네라고. 그리고 엄청나게 큰 학원, 응? 엄청나게 큰 학원의 그 젊은 선생님들이 일주일이 멀다 않고 전화를, 상담 전화를 하고, 어, 이런단 말이야. 정말 열심히 가르쳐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엄마들이 누구를 선택하겠냐고. 늑수그리한, 어? 선생님을 선택하겠어? 아니면 그냥, 어, 돈도 많고 막 이런데 어디를 선택하겠어? 좋아 보이는 학원 다닌다고. 좋아 보이는 학원. 어, 돈도 많고 내 아이도 똑똑한데, 어? 뭐 작은 학원 다니겠냐고. 그러니까는 상대방을 생각을 하라니까. 그러니까는 그렇게 돈 많고 좋은 동네 가서 오픈해서 가리, 가서 가르치면 좋겠지만, 그만큼 정말 선생님보다 훨씬 더 스펙이 화려하고, 어, 그리고, 어, 그런 라이벌들이 경쟁이 될 만한 사람들이 정말 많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데에서 망, 망해가지고 나가는 선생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게 적절한 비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에 주식 때문에 망하는 사람 일 위가 삼성전자에 투자해서 망한 사람들이다. 삼성전자 구만 원 넘었을 때 이거 슈퍼개미 김정환 님이 그랬거든. 십삼만 원, 십사만 원 간다고. 그럼 뭐야? 구만 원에 들어가도 이제 오만 원이 남는 건데. 그래가지고 영끌 해가지고 다 넣었지. 근데 지금 육만 원대 갔어. 육만 원. 육만 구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사람들은 오래 버틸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십 년이 갈 수도 있어, 진짜. 이런 식으로. 그냥 옆으로 길, 기기만 하는 이런 식으로 십 년이 갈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냥 빼고. 그러니까 망한 거야, 이 사람들은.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갔으니까. 그럼 망하는 거야. 근데 삼성전자가 나쁜 기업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좋아 보이는 게 정말 너한테 좋은 거냐, 본인한테 좋은 거냐, 선생님한테 좋은 거냐, 그걸 정말 생각을 해봐야 된다니까. 그걸 진짜 생각을 해봐야 된다니까. 예전에 광주 태전동 선생님 얘기 내가 잠깐 해줬잖아. 경기도 광주는 태전동하고 역동이 집값이 제일 어, 세고 그래도 좀 산다 하는 사람들이, 광주 내에서는 산다 하는 사람들이 그쪽 동네에서 이제 살거든. 그런데 이제 그 선생님이 거기 이제 아파트에 이제 월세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오픈을 했다. 근데 어떻게 됐냐면 거의 광주는 지금뿐만 아니라 지금뿐만 아니라 지금 뭐 경강선이니 뭐니 엄, 엄청 지하철 뭐 이런 게 좋아져가지고 이제는 십 분이면 분당 판교를 갈 수 있어. 그리고 십 분, 뭐 십 몇 분, 십오 분, 이십 분이면 강남을 갈 수 있고, 그러면 어, 그러면 거기 사는 사람들이 어디로 정말 정말 교육을 생각한다면 어디로 가겠냐고. 거기 들어가서 어, 아파트에서 월세 내면서 이렇게 애들 가르쳐주는 선생님한테 배울까? 아니면은 지하철도 이제 요즘에 엄청 잘 뚫리고 앞으로는 점점 더 좋아지겠지. 응. 지하철도 이제 잘 뚫리고 이러는데 십오 분만 가면은 강남 대치동이 나오는데 거기 가서 배우지 선생님한테 배우겠냐고. 그러니까는 잘 좋아 보이는 게 결코 본인에게 조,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예전에 그 그 선생님이 지금도 이 동네에서 그런지는 모르겠어. 나는 그 선생님에 대해서 들은 바는 없어. 그런데 예전에 내가 육 년 전에 여기서 어, 해법 영어를 시작할 때 그 모티브가 된 그, 어, 그 분이 누구였었냐면 이 동네에서 어, 윤 선생이라고 하는 그 뭐 우리 집 앞 뭐 그런 그런 교실 그 선생님이 내가 시작하기 한 십 년 전서부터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이 시골 동네에서 애들을 가르치, 가르친 그런 선생님이었었는데 그 선생님이 전국 윤 선생, 우리 집 앞 윤 선생인가 거기서 일 위를 일 등을 했다고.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뭐라고 적었냐면 어, 대기업 다니는 뭐 남자들 부럽지 않다고. 나는 하루에 네다섯 시간만 일하는데 그 정도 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그걸 보고 나도 여기서 시작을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절대 잘 되면 자랑을 하지 말자. 그래서 그 이후로 내 이후로도 엄청나게 끝장나게 그 학원이 많이 생겼어. 한 스무 개는 생긴 것 같아. 그 이후로. 그런데 이제 어, 그 선생님한테 배웠던 애들이 나한테도 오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더라고. 이 시골 같은 곳은 막 잘 가르쳐주는 이것보다는 굉장히 아이들을 보호하는 그런 측면이 굉장히 강해. 그러니까는 선생님 우리 애 막 다뤄 어, 막 다루셔도 돼요. 성적만 올려주세요. 공부만 잘하게 해주세요. 이런 분위기보다는 선생님 공부는 천천히 나가도 되니까 우리 아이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그런 행동은 해주지 말아주세요. 이런 부모님들이 훨씬 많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하루에 두 페이지 나는 막 외우게 시키거든? 막 하루에 네 페이지씩 막 네 페이지씩 외우게 시키고 단어 외우고 문법하고 듣기하고 막 이렇게 어 하는데 그때 그 내가 그 간파한 바로는 하루에 두 페이지를 읽고 해석을 하면 돼. 읽고 해석을 하면 된다고. 그러면 잘했어요 하고 집으로 보내줘. 그러니까 애들이 얼마나 편안한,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게 수업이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거기를 오래오래 다니는 거야. 어, 그런데, 어, 다행스럽게도, 어, 주- 여기 중학교는 굉장히 시험이 쉬워. 그러니까 중학교에 가서 그 실력으로 그냥 중학교에 가서도 애들이 공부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은 거야. 그러니까 엄마들은 어, 좋은 학원, 학원 다녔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어, 했던 것 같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까지 어, 가르치고 고등학교에서의 그걸 알기 때문에 다 망하거든, 다. 어? 다 다른 학원 뭐 다녔던 그런 식으로 공부하다가는 진짜 어, 고등학교에 가서 다 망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나는 진짜 진짜 못하는 그런 애도 중삼 겨울방학까지는 고이 시뮬 모의고사와 자이스토리 어법 어휘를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좀 더 잘하는 학생들은 뭐 고삼 모의고사 뭐 이 정도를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아이들을 쪼면서 가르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지만 어 아무튼 오늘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좋아 보인다고 그게 정말 너에게 좋은 것은 아니고 나빠 보이고 후져 보인다고 그게 정말로 너에게 나쁘고 후진 건 아니다. 예전에 정말 장사의 도 같은 그런 여자가 정, 정말 못 사는 동네, 어? 정말 못 사는 동네, 어떻게 보면 약간 후진 동네 이런 데 가서 함바집을 한다? 함바집을 하는데 가격도 육천 원 이렇게 받아. 근데 완전히 뷔페식으로 진짜 많이 줘. 밥도 많이 주고 막 이래. 그러니까 뭐 노동자들, 뭐 근로자들, 뭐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다 와서 먹는 거야. 다 와서. 그런데 얼굴도 예쁘고 이러니까 항상 친절하게 이렇게 대해줘. 어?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고 얼굴도 예쁘고 막 이러니까 그 여자는 어떻게 되냐면 한 동네에 오래 있지도 않아. 한, 한 동네에 한 일, 이 년 있다가 또 샥 한 다음에 또 다른 또 그거, 그거하고 비슷한 동네 막 뭐 아파트 지어지고 뭐 일하는 사람들 많고 막 노동하는 사람들 많고 이런 동네 있잖아. 어, 이런 동네 가서 또 함바집만 해. 다른 건 안 해. 그것만 해. 어, 그러니까 뭐 있잖아. 백반 함바집이라고 그러나 이게 백반으로 해가지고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돈을 많이 안 받아. 오천 원, 육천 원 이렇게 받아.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돈을 긁어 모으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걸 아는 거지. 좋아 보인다고 너한테 다 좋은 게 아니고 나빠 보인다고 나빠 보이고 후져 보인다고 너한테 다 나쁘고 후진 건 아니다. 뭐 이런. 어, 또 이게 연관이 <laughs> 될지는 모르겠는데 옛날에 나 결혼할 때 사람들이 내 남편 얼굴 보고 키 보고 뭐라고 하냐면 아니 너가 왜 이렇게 말했어. 정말 내 주위의 모든 자매들은 아니 너가 왜 라고 말하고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남편하고 나하고 이렇게 보고 왜? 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나는 내 자신을 잘 파악을 한 거고, 지금의 그 남편하고 나는 예전에도 말했지만 지금 한 결혼 팔, 결혼한 지 한 팔 년 됐거든? 팔, 구 년? 뭐 이, 이 정도 됐거든? 한 번도 부부싸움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 응. 그리고 마음이 항상 편해. 마음이 항상 편해. 그러니까 내가 그 내면을 들여다보게 된 거라니까. 예수를 믿고 살다 보니까 정말 사람을 볼 때 내면이 보이게 되는, 내면을 보게 되는 그런, 그런 능력? 뭐 이런 게 생기더라고. 그래서 앞으로도 나는 나와 교류하는, 교제하는 모든 사람들은 절대로 겉모습을 보고 하지는 않을 거야. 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할 거고, 이게 예전에 이런 말이 있어. 그러니까는 뭐 사십, 오십 대가 아니라 한 이십, 삼십 대는 어 뭐 연봉 일억 엄청 좋은 거잖아. 그래서 그런, 그런 남자들이 완전히 최고의 신랑감, 뭐 삼성맨 최고의 신랑감 이렇게 어 생각을 하지만 어떤 분이 그런 말 하더라. 이십, 삼십 대 연봉 일억 버는 그런 남자하고 사는 여자는 억장이 무너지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고. 어, 연봉 일억 좋아서 결혼했더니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고. 너무 억 좋아하지 말라고. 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어떤 서울은 서울인데 서울에 어떤 다 쓰러져가는 그런 골목 코너에 한 있는 열 평, 그것도 반지하 정도 되는 열 평짜리 어, 방이 너무 싸게 막 오백에 이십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근데 거, 그, 거기는 뭐 거기서 장사를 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방이 나가지 않은 집을 어떤 선생이 그걸 사가지고 있잖아. 그걸 사가지고 생각해봐. 오백에 이십짜리니까 얼마나 후질 거야. 어? 그런 데를 사가지고 이 안에 데코, 이, 데코를 천만 원인가 이천만 원 넘게 들여서 이걸 싹 했다는 거야. 그리고 초등부 애들을 받았는데 어떻게 된지 알아? 완전히 대박이 난 거야. 완전히. 근데 그 대박이 난 이유가 뭐냐면 안에 인테리어를 너무너무 예쁘게 해놔가지고 이, 그러니까 이 좀 후진 동네에 사는 애들이 거기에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자기 어, 본인의 그런 어? 에스엔에스 뭐 그런 데에 올려서 자랑을 하는 거야. 나도 엄청 예쁜 학원을 지금 다니고 있다.
나도 지금 엄청 예쁜 인테리어가 진짜 예쁜 뭐 이런 학원을 다니고 있다 해가지고 그 안에 인테리어를 너무나 예쁘게 해놔가지고 거- 그 그곳이 완전히 대박이 났다는 거야. 근데 어 너무너무 좋은 거지. 오백에 월세가 이십만 원이라니까. 근데 이제 다른 집이 들어오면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뭐지, 주인이 그 월세도 올리지 않고, 그 집이 그렇게 대박이 났는데도 주인이 월세를 올리지 않고 그냥 그렇게 어 계속 그곳에서 학원을, 그러니까 공부방을 하게 어, 했다는 거야. 어, 예전에 어떤 블로그 비슷한 데서 이런 내용을 들은 게 있거든. 그러니까 정말로 나에게 좋은 게 뭔지, 정말로 나에게 좋은 게 뭔지를 어, 볼 수 있는 이런 혜안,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정말 아, 본인의 학원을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그리고 잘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예, 요런 말을 해봤습니다. 예. 어떠세요? 요런, <laughs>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 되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